어떠세요?
Mint egy tengerbe hulló üstökös?
세계가 K버거의 세계로. 코리아, 고, 리아.
이거지 이거.
슈가만 제로, 칼로리 삼십삼 퍼센트 뺀! 나만의 라이트 타임. 뉴카스라이트 제로 슈가.
신용도, 과정, 믿음이 세상의 기준에 무너진 금융균형. 올바로. 모든 금융생활을 올바로. 바로바로로.
혜린 씨가 아무리 혼자가 좋아도 꼭 동반자가 필요한 순간이 있다고요.
그렇지.
여행을 혼자 참 좋아하거든요.
음.
어릴 때는 주말마다 기차를 탔어요, 혼자.
아,
그 이거 간판 안 보고.
아, 아 그냥 가는 거야.
그러니까 그냥 그냥 돈 들고 가서 지금 바로 출발하는 첫 기차 주세요.
아,
그리고 그 나중에 타고 나, 이거 보면 아, 여기까지 가는구나 오늘.
야, 완전 그 쪼는 거지.
이거를
어.
그래서 그냥 거기 목적지까지 도착해서 주변에 산골 있잖아요, 한국.
어.
그럼 산 올라갔다 내려와서 맛있는 거 먹고
음.
먹고 다시 오고.
다시 와요. 그렇게 옛날에 했었는데 그 이제 우리 멤버들 그 같은 어, 예.
미타 최하고 뭐, 어.
아, 잠깐만 하고.
<laughs> 그 팀들하고 이제 구름 투어를 한때 엄청 많이 했었죠.
구름 투어?
아, 그러니까 룰이 딱 몇 가지가 있고 구름 따라가는 거.
어. 구름 따라 정처 없이 그냥.
정처 없이. 근데 지도를 펴요.
아.
이렇게 옛날에 지도 많이 팔아. 그리고 누가 자고 싶은 건 무조건 차 세워서 어디로 가서 잔다.
와.
누가 배고프다 무조건 차 세워서 먹는.